겨울철 따뜻하게 보내요. 이 욕실 PTC 온풍기 전기 히터는 정말 강력한 히터예요. 겨울철에 욕실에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유용해요. 특히 욕실에서 사용하면 찬바람과 싸우지 않아도 되어 기분이 정말 좋답니다. 안전 인증도 받았다고 하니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작지만 강력한 이 히터 덕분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겨울 캠핑에 딱 필요한 아이템을 발견했어요. 이 캠핑 트럭용 전기 난방 담요는 따뜻함이 필요할 때 완벽한 해결책이에요. 유에스비 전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십이 볼트 차량에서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답니다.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여러 사람과 함께 쏙 들어가도 좋고 가열 와이어 덕분에 빠르게 따뜻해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포근하게 지낼 수 있어서 캠핑의 즐거움이 배가 되었답니다. 겨울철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. 이 전기 히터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해요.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삼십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을 충분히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겨울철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어요. PTC 발열체 덕분에 빠르게 온도가 올라가고 삼 단 설정 속도가 있어 취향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에너지 절약 기능도 탁월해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올 겨울 이 히터와 함께 따뜻하게 보내세요.